자, 우리 묵도함으로써 우리 7월 9일 사랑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앙 고백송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찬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자, 현재 기도할게요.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린 자리에 나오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말씀에 집중하는 최고의 예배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요즘 계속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 사랑부 모든 가족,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정말 기도가 무엇인지 알고 또 시간을 내서 또 쉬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는 즐거움을 우리 렘넌트들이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데 집중하지 못하고 딴 생각 나거나 또는 졸리거나 해서 예배에 실패케 하는 이런 모든 사단의 통로들은 시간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는 시간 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우리 모든 렘넌트들, 우리 모든 부모와 교사들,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시간 최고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는 뭐였냐면 우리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였어요. 아침에 왜 기도하냐? 아침에 하나님 주신 힘을 받기 위해서 우리 아침에 기도하라고 했는데, 자, 우리 렘넌트들 아침에 이번에 좀 기도 좀 했었어요?
네.
네. 길지 않아도 돼요. 지난번 뭐라 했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라고, 그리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체험되게 해주세요 라고 지난주에 기도했어요. 자, 오늘은 자, 우리 무시기도에서 좀 얘기할게요. 자, 우리 소연아 여기, 자, 우리 여기 볼게요. 자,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깨어서 기도하라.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계속 기도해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제목 읽도록 합니다. 기도로 하루를 살아가는 복의 근원. 자, 지난주 우리 기도로 하루를 시작한다 그랬어요. 아침에. 자, 오늘은 기도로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를 기도를 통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 우리 가족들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루를 보낸 동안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자, 우리 현준이 하루 스케줄이 주로 어떤 거예요?
네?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평일에는
네, 평일에는 회사 다니고 주말엔 네,
회사 다니고 주말에는 주말 중 토요일에는 상담하고 미술치료 하고 난 다음에 어디 놀러 가고 일요일에는 이 교회 오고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집에서 쉬어요.
네, 네, 놀러 가고 그렇죠. 교회 오고 네, 아, 쉬고요. 그렇죠. 우리는 날마다 일과들이 있어요. 자, 현우는 보통 뭐예요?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기도하고 그다음에 샤워 양치하고요.
학교 가고, 예, 기도하고, 네, 네, 씻고,
샤워 말고요.
예, 세수하고
얼굴 씻고 양치하고요. 그다음에 학교 가고 학교 온 다음에 식사하고 식사한 다음에 태권도 가고 태권도 온 다음에 자기 전에 한번 기도하고
학교 가죠. 태권도 가고, 그렇죠. 그렇죠. 기도하고 자죠. 자, 우리 다 하는 일들이 뭐예요? 자, 우리 본인은 회사 가거나 또 연극 연습도 하죠.
자, 소연아. 소연이 당연히 복지관 가고, 준선이는 학교 가고, 우리 선우나 우리 민재도 이렇게 나름의 스케줄들이 있어요. 자, 중요한 거 우리 하루 동안 뭔가 해야 하는 일들이 있어요. 자, 볼게요. 자, 친구 뭐예요? 아침에 일어났죠?
하나님의 자녀.
아, 맞아. 하나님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네요. 자, 또 뭐예요?
잘 먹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침에 또 가족들과 식사도 해야 되고, 또 학교를 가거나 회사에 출근도 해야 되죠.
다녀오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현우처럼 태권도 하거나 운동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 현준이처럼 막 이렇게 놀러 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자, 중요한 건, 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회사, 뭐 학교, 뭐 복지관 이런 데도 가야 하고, 또 운동도 가야 하고, 또 취미생활도 해야죠. 우리 취미생활 뭐예요? 우리 소연이는 보통 음악 듣고, 우리 현준이는 컴퓨터 애니메이션 보고, 그렇죠? 자, 중요한 거는 뭔가 해요, 하루 동안. 그렇죠? 뭔가 해요. 근데 이게 잘못하면 되게 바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같이 읽어봅니다. 아무리 바빠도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네. 아무리 바빠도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게 중요해요. 우리 뭐 하루 스케줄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더 바쁠 때도 있어요. 자, 뭐를 기억해야 되냐? 자, 이걸 기억해야 돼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인정해야 해요. 자, 이게 신앙생활이고 기도이고 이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자, 우리 렘넌트들 아무리 바빠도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게 하나님 떠난 것들은 왜 이렇게 막을 쳐도 막들이 왜 이렇게 끄떡도 없지?
네. 아니, 저희 끄떡도 없는 것이 아니라 쳐들어오지 못하는 거죠.
쳐들이지 못하게 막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저주재앙하고 우리하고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자, 중요한 건 우리 렘넌트들 아무리 바쁘고 뭐 여러 가지 일과가 있고 힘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일 바쁘고 뭐 사건이 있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게 항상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항상, 하나님이 지금 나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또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아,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왜 하나님의 자녀라고 먼저 고백해요? 또 왜 무슨 문제의 사건이 있을 때마다 기도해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이 사실을 인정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뭘 기억하라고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알았어요? 자, 현우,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소연아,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우리 소연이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현준이, 하나님이 항상 지금 이 순간 함께하고 계세요.
자, 우리 보은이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함께하고 계세요. 자, 우리 민재, 하나님이 지금 또 항상 영원히 항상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 이거 잊으면 안 돼요. 알았죠? 자, 준성이도 마찬가지예요. 뭐 학교 가고 여러 가지 일도 있지만 기억해야 될 건 뭐라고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 선우도 마찬가지예요. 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 렘넌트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 가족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이것을 인정해야 돼요. 이걸 인정하지 못하면 내가 구원받았음에도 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알지만 이것을 기억하고 늘 인정하지 못하고 이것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 우리 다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자, 누구한테 기도해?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맞는데 예수 그리스도
네. 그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는 누구한테 한다고요?
하나님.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하나님이요? 물론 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맞죠. 그런데 좀 더 자세하게 하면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하는 거예요. 자, 우리 대화 마음속으로 기도하잖아요. 누구랑 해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자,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인도받아요. 네. 기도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함께함을 알고 하나님의 인도 받아요. 뭐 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알았어요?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면 돼요. 언제요? 자, 이거 얘기할게요. 자, 언제 기도하느냐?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의 생각과 모든 문제, 사건, 일을 기도로 연결해요. 계속 계속 기도하면 돼요. 알았어요? 자, 우리 지금도 생각하고 있죠? 자, 우리 딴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중요한 건 지금 하는 생각, 또 우리 살아가는 모든 문제, 사건, 일. 자, 집중합니다. 자, 이것을 기도로 연결하면 돼요.
네.
자, 네.
잠깐만, 이 옆에 그림에 제가요 일본 여행을 가면 하나님이 내 앞에 나타날 것 같아요.
네, 이 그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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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우리 현준이가 그전에는 그냥 그런 생각이 없다가 구원받고 나서 일본 여행 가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오키나와라는 일본의
네.
오키나와는 일본에 있는 섬이니까 오키나와 여행 가면 마음이 사단의 머리가 완전히 부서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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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번 현준이 이태리 가죠?
네.
자, 이번에 이태리 가도 아마 똑같이 느낄 거예요. 그거는 그 장소 때문이 아니라 현준이가 이제 작년부터 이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자,
프랑스나 이태리 갔다 오면 내 마음은 없어요.
자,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문제가 되잖아. 자, 그래서 자, 그럼 외국에 가도 또 오랫동안 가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함을 누리면 되는데 그 비밀이 뭐냐? 하나님과 전화하듯이 계속 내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인도받아요. 자, 사단은 계속 문제, 사건, 일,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르게 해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질문하는 기도예요. 항상 기도하는 거예요. 내 생각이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내 생각은 맞지 않을 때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 생각 들 때 이것을 내 여러 가지 생각이 든다. 하나님, 그래서 결론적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이 기도하면 하나님의 인도 받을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목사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만약에 기도 내용을 제가 하고 싶은 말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천사가 받들어가지고 보좌에 쏟는다고 얘기했어요.
네. 네, 맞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 내용을 가지고 천사가 들고 와서 하나님께 들고 가요. 자, 중요한 건 기도는 여러 가지 제목들도 있고 꼭 해야 될 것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것을 계속 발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발견되면 이 계획대로 살기 위해서 또 기도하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거 잊어버리면 내가 기도해야 될 이유가 생각이 안 나요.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니까 이 하나님과 계속 소통하는 게 기도예요. 이 축복 우리 렘넌트들 꼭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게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힘과 은혜를 체험해요. 자, 중요한 건 기도하면 체험할 수 있어요. 진짜 기도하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계속 질문하고 생각을 기도로 연결하면 하나님 주신 힘과 은혜가 무엇인지 체험하게 돼요. 자, 하나님이 주신 힘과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아까 현우 말대로 항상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죠. 왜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중보자, 쉽게 말하면 다리 같은 역할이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죄 문제, 저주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고 하나님 응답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노란 글씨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해요. 자, 우리 물론 우리 렘넌트들 거의 기도하면 혼자 있을 때 기도하죠.
목사님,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네.
하나님, 오늘 저 가는 길에 평안도 누리게 하고 천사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고모가 불교 믿는데 불교 믿는 고모 해달라고요.
네. 그렇죠. 네, 우리 가족 친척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네, 맞아요. 그렇게 기도하는. 자, 중요한 건 뭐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죠?
근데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하려면 어떻게 기도할지 몰라서.
내용은 간단하게 해도 되고 길게 해도 되고, 시간이 많으면 길게 하고요. 시간이 짧으면 짧게 해도 돼요. 중요한 건 막 너무 우리 렘넌트들 혼자 기도할 때 형식 갖춰서 기도 안 해도 돼요. 중요한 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 우리가 원하는 것 있죠. 뭐 하나님께 하고 싶은 말, 이것도 말을 하되 중요한 거 우리 좀 전에 봤던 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질문하는 게 진짜 기도예요. 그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계속 힘과 은혜를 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계속 기도하되 모든 것을 기도로 하되 최소란 적어도 하루 3번은 그리스도를 위한 영적 집중해야 돼요. 이것만 하면 안 되고 모든 생각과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되 최소 하루 3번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아침에 일어나면 뭐 한다 그랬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자, 이래가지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낮에는 우리 사랑부 기도문 갖고 기도하죠.
예.
자, 기도하고 또 우리 생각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저녁에는요 우리 기도문 듣고 하나님 오늘 또 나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믿음 고백하고 기도로서 복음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자, 집중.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진짜야, 이번 기도 회복돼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자, 같이 노란 글씨 읽어봅니다. 하나님 자녀의 영적 리듬을 만들어요. 자, 영적 리듬, 기도하는 습관이 딱 만들어지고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합니다. 자, 7월은 날마다 기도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요. 중요한 건 날마다 기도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자, 같이 따라합니다. 나는 기도로 하루를 살아가는
기도로 하루를 살아가는
복의 근원이에요.
복의 근원이에요.
자, 기도로 어떻게 하루를 살아가느냐? 기도하면 되는데, 그렇죠.
대화
모든 뭐 대화도 좋고 모든 생각, 모든 사건, 일을 기도로 연결하면 돼요. 그 전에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될 건 뭐냐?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분은 창조주라서 불가능도 없으시고 모르는 것도 없으시니까. 또 그분은 항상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니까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질문하면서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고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질문하는 그런 우리 한 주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 전에 항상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인정하는 우리 렘넌트들 가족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하면서 헌금하겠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찬양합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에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가족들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 하나님 받아주시고 우리 렘넌트들은 바른 헌금관 갖게 하셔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유와 드리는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모든 사랑부 개인 가정 경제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예비두신 숨겨두신 빛의 경제가 무엇인지 알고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이번 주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해서 하나님 주신 힘과 은혜를 체험한 한 주 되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광고는 오늘은 일단 교사 세미나 청소년 대학 1강 볼 거고요. 메시지가 50분이 좀 넘기 때문에 50분에 봐도 될까요? 1시 50분에 봐도 될 것 같습니다. 1시 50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시 50분부터 메시지 보고, 자, WRC 등록 기간이에요. 우리 렘넌트들도 부모님께 물어봐서 등록은 공짜예요. 등록은 공짜고, 근데 다만 여기서 예원교회 가는 데는 차비가 필요해요. 2만 원인 걸로 제가 주보 올라간다고 제가 들었으니까 2만 원이고,
예원교회가 원래 서울에
서울에 있는데 우리가 거기 가서 들어요. 그래서 예원교회 가실 분들은, 교회 차 타고 가실 분들은 2만 원 내시면 되고, 교회 WRC 등록 자체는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기도문 읽겠습니다. 7월 9일 사랑부 기도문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한 주간 나의 모든 생각을 기도로 연결하고 기도로 하루를 살아가게 해주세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사실을 기억하고 모든 문제, 사건, 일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해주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내 생각 따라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항상 질문하며 하나님의 인도받게 해주세요. 하루 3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날마다 기도하는 습관이 만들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한 주 동안 기도해야 돼요. 알았죠? 자, 아침에 또 낮에 저녁에 기도한 건 당연한 거고, 생각날 때마다 모든 생각, 우리 생각을 언제 해요? 계속하죠. 우리 무슨 생각이라든 계속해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그걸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알았죠? 항상 우리 함께 하신 하나님께 이번 주 24시 기도 축복하는 우리 사랑부 기도 축복 누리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축도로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큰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심이 하나님이 항상 우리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도하며 또 우리 생각을 기도로 연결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질문하며 발견하길 원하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